매, 매, 매를 같이 맞고.
아, 같이 맞아야죠. 네.
지금 화면에, 네.
엄마!
네. 저분이 윤창중 전 대변인의 부인입니다.
네.
저도 인사를 했습니다. 선생님 출신으로 현모양처고 저분이 대단하신 분인 게, 어, 윤창중 대변인도 굉장히 효자거든요.
네.
예, 장모님 모시고 거의 이삼십 년 사셨고, 또 장모님의 또 제가 알기로 언니도 모시고, 또 뭐 큰어머니도 모시고, 굉장히 그 효녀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저분이 저렇게 오열하는 모습 보니까 가슴이 아프.
너무, 너무 비참해요.
네.
그리고 언론 여러분들이 너무 잘못하고 있어요.
아, 어떤 면에서 잘못하고?
박 선생도 그중에 책임 좀 져야 돼요.
네.
여기 동아 A, A 방송도 저런 것을 찍어 와서 사람 비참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더 비참해져요.
예, 예. 저도 뭐, 네. 네.
조금 그 이럴 때 이제 일본이 좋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일본 언론 같은 경우에 그 후쿠시마 사건 났을 때도 처절한 거는 스스로 좀 자제를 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게 그 모르겠어요. 뭐 채널 안 돌리는데 도움이 될지 몰라도 좋은 게 아니고 참 너무 전라도 말로 하자면 참 너무너무 짠해요.
음.
그러니까 본인도 짠하고 나도 짠하고 보는 사람도 짠하고 너무 안 됐어요.
가족들이 괴로워하니까요.
네.
그게 참 마음이 안 좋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자.
특히 같은 여, 그러니까 남자가 괴로워한다면은 좀 그래도 좀 괜찮겠는데 여성들이 괴로워하니까 결국 여성. 근데 저는 의사니까 조금 그 먼저 어떤 충동을 우리 좀 남자하고 여자하고 다른 점부터 조금 원칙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?
네네. 어떻게 다릅니까?
남자는 여자를 보면은 어 이건 교과서 얘기입니다.
네.
그래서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만 성적인 충동이 먼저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섹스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랑을 생각하는데 여
아, 모든 남정, 남자들은, 그러니까 동물학적으로 봤을 때요.
그렇습니다. 그렇죠.
과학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.
예, 예.
음.
여성은 그렇지 않아요. 여성은 우리보다 좀 나아요. 사실 솔직히 얘기하자면.
아, 아, 여성이,
왜냐하면 여성은 남자를 아무리 멋있는 남자를 봐도 성적인 것보다 사랑이 먼저예요. 그 다음에 성적인 것이 다음이고, 남자는 좀 급해.
아니에요. 네, 그러니까 지금 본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
본인을 포함해서 우리 다예요.
네네. 우리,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인요한 우리 소장님과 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, 그죠?
박 선생님도 마찬가지고.
모든 남성은 여성을, 이게 지금 과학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.
그렇습니다. 예, 예. 예, 예, 예.
먼저 성, 섹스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랑을 생각하는데, 여성은 남자보다는 훨씬 고등동물이기 때문에, 그죠?
그렇습니다.
사랑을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 섹스를 생각한다.
사랑을 받고 주고 받을 만한 사람이어야 하지만